네일 기초관리와 매니큐어, 페디큐어의 분류, 그 다음에 네일에 대한 용어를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아까 클리퍼라고 했죠. 클리퍼라는 것이 손톱깎이인데요. 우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손톱깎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클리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식으로 용어, 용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용어 정리까지 나갑니다. 자, 기초관리는 손발톱 관리하고 파일링과 니퍼 사용법. 이 니퍼 사용하고 파일링 하는 걸 되게 어려워 하시거든요. 실제 실무에서, 실무나 아니면은 자격증하고 시험 볼 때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이론적인 부분을 나갈게요. 자, 이렇게 표 한눈에 보시면 자연 네일이 있고 인조 네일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나뉘죠. 그래서 자연 네일은 손톱 관리, 발톱 관리 이렇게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손톱 관리에서는 습식 매니큐어, 습식 매니큐어, 건식, 기초 케어 관리, 그 다음에 hot oil, 파라핀 이렇게 있는데 요거랑 요거는 요즘 많이 안 해요. 왠지 아세요? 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젤은 유, 유수분이 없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 안 하기는 하는데 원래 요것도 기초 관리에 들어가긴 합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케어 중에서도 습식과 건식이 있는데 습식은 우리 시험 볼 때 레귤러 매니큐어라고 할 거예요. 레귤러. 어머, 갑자기? 갑자기 스펠링이 생각이 안 날까요? <laughs> 아, 진짜. 네, regular. Regular 매니큐어가 뭘까요? 일반 폴리시. 일반 polish. Regular 매니큐어 할 때 들어가는 습식 매니큐어예요. 그리고 건식은 꼭 젤 할 때 전 단계로 건식 매니큐어를 쓰죠. 그래서 항상 고객들한테 일반 매니큐어 하실 거예요? 젤 하실 거예요? 따라서 케어가 틀리게 들어가요. 습식을 할지 건식을 할지. 자, 그리고 인조 네일은 이게 팁, 팁, 아크릴, 젤, 실크 익스텐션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아크릴은 아크릴 sculpture라고 부르고 젤은 젤 sculpture라고 부릅니다. 이게 연장이에요.
Tip extension, silk extension 이렇게 부르고요. 네, 그게 연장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오버레이는, 오버레이는 위에 그냥 얹는 거죠. 위에 얹는 거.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어, 손톱을 받아보신 적이 있겠지만 막 장신구 막 넣고 그 위에 오버레이 해드릴게요 하면서 오버레이 하죠. 그 큐빅이나 이런 데 위에 그 더 덮어주는 거, 이런 것들을 다 오버레이라고 해요. 자, 자연 네일에 있어서 일반, 그냥 일반 손톱이죠. 여기서 습식 매니큐어, 건식 매니큐어, 그리고 hot oil 매니큐어, 또 파라핀, 페디큐어, 이건 자연 네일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습식은 일반적으로 finger ball, 수분을 충분히 준 다음에 케어를 해요. 그래야지 큐티클이 불려지죠. 건식은 절대 절대 불려주면 안 돼요. 불리면 안 돼요. 이거 핑거 볼 안 돼요. 그 대신에 큐티클 리무버를 사용해요. 자, 그리고 hot oil 매니큐어 같은 경우에는 이 오일 매니큐어 요거 넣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어, 손톱을 관리할 때, 영양 관리할 때 쓰는 편이고요. 자, 파라핀은 손톱이나 보습 영양 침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영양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또 그 정형외과 같은 데 가면은 또 그 관리실에 있잖아요. 병원에도. 그렇듯이 그 노화 피부 재생하고 그다음에 관절이 이상한 경우에 그 효과가 좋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페디큐어 같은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그 발톱 케어하고 각질, 마사지 이런 부분을 하는 것까지 자연 네일 케어라고 합니다. 자, 인조 네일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 제가 껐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다시 들어올게요. 시간이 다 돼서. 자, 그러면 지금 인조 네일 같은 경우에 인조 네일, 어, 인조 네일, 어, 팁, 그 다음에 아크릴, 그리고 실크, 젤, 이렇게 네 가지 분류가 되죠. 그래서 팁은 인조 팁에, 인조 팁에, 인조 팁에 붙이는 거고요. 네, 인조 팁을 붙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크릴은 아크릴 리퀴드하고 파우더, 액체하고 가루, 고체죠. 액체하고 가루를 섞어서 동그랗게 볼을 만져서 요걸 만들어서 얘를 이렇게 브러쉬로 다져가지고 손톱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아크릴이에요. 그리고 실크는 그 실크 천이 있죠. 이렇게 천이 있는데 요 실크 천을 재단을 해서 손톱에다가 맞춰가지고 재단을 해서 이 손톱 위에 얹어가지고 길이까지 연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실크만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얘를 glue, gold glue라는 거가 있죠. 글루 플러스 glue 파우더, 파우더, 필러 파우더. 아주 고운 가루예요.
Em móng tay chưa?
파우더를
Dài quá rồi đấy.
네, 같이 뿌려서 얘네들한테 두께감을 주고 딱딱하게 강도를 줘서 만드는 거죠. 젤은, 젤은 light cure gel curing을 통해서 손톱이 있으면 폼을 끼워서 연장을 해서 구워서 인조 손톱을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파일링과 니퍼 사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파일을 잡을 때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실습 때도 나갈 건데 되게 잘 안 지켜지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요. 자, 파일이 이렇게 전체가 있으면 삼 등분을 해요. 그래서 여기 부분만 잡는 거예요. 끝에 부분. 자, 끝에 부분만 잡는데 그러면 손님 손톱은, 시술자 손톱은 어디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요. 여기 가운데. 남아있는 부분에 가운데 여기 부분에 위치하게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고, 고객 손톱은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로. 요거 꼭 지켜주셔야 돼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파일링을 해야 흔들리지가 않고요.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파일이 막 제각기로 막 흔들려요. 그게 왜 그래요? 너무 멀리 잡았거나 너무 가까이 잡았거나 소, 고객의 손의 위치가 흐트러졌을 때, 잘못 엉뚱한 곳으로 가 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시술자의 손 위치 그리고 고객의 손 위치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자, 그래서 파일링을 하는 거. 파일링은 손톱 모양, 모양 잡을 때 그리고 어, 스크래치 낼 때 그거를 어, 파일링을 한다고 하죠. 뭐 손톱 표면, 표면, 표면 작업할 때 그때 파일링을 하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손톱 모양 잡을 때예요. 자, 손톱 모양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아니, 다섯 가지. 뭐가 있죠?
Ừ, cái mùi gì ta?
네? 손톱 모양.
Mùi
기억나시나요? 손톱 모양?
모양 square round, round, oval,
어, 맞아요. 네.
또 뭐지? Oval. <laughs>
어, 잘했어요. 자수글님. 잘했어요. 네. 자, 완전 직각 square. 그 다음에 직각에서 옆에 약간 굴린 거 square round.
네,
그죠?
네,
그리고 직각에서 라운드, 완전 원만하게 하는 거 라운드. 그 다음에 약간 더 굴려진 거 oval.
oval.
그리고 네. 그 다음에 pointed, 긴 거. 그죠? 자, 여, 이게 다 여기 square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Square에서 square, 다시 그 모양 잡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잘 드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실습할 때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손톱 모양이 이렇게 square가 있어요. Square가 있으면 여기 직각으로 잡는 게 먼저 중요하죠. 항상 모든 것은 직각으로 잡아줘야 돼요. 이 그림이 네, 수평으로 해서 직각으로 잡아주는 거죠. 자, 여기에 손톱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직각으로 잡아주는 게 요 사진이에요. 네. 자, 그런 후에, 그런 후에 여기에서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나눠서 밑에 들어가서 굴려주면, 밑에 들어가서 굴려주면 square round가 돼요. 네, square round. 요게 요 사진이에요. 요 사진. 자, 밑으로 눕혀서 굴려주는 거죠. 눕혀서. 자, 요건 square round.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삼분의 일 정도를 나눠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씩 나눠요. 삼 등분을 해요. 그러면 조금 더 여기 길이가 길어지겠죠? 그래서 거기를 더 굴려주게 되겠죠. 그러면 그게 라운드 느낌이 돼요. 라운드 느낌이. 그리고 oval은 가운데를 정확하게 중심 딱 잡고 똑같이 굴려줘요. 양쪽으로 똑같이 완만하게. 그게 oval의 느낌이 정확하게 됩니다. 그래서 oval은 정가운데, 라운드는 삼분의 일, square round는 오분의 일, 다섯 분.
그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고 여기는 더 깊게 들어가고 여기는 더 깊게 들어가고. 그럼 pointed는 아예 이 각도를 더 주는 거죠.
네, 선생님.
네.
아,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잘 안 들려요.
누가 나는 거죠? 저는, 저도 들리긴 하는데, 저, 저도 나요.
저만 나는 건가요?
우리 괜찮아.
바람 소리, 바람 소리가 나는데요.
선풍기 소리.
바람 소리. 잠깐만요. 음, 어, 이제 안 나죠? 이제 안 나죠? 안 나네요?
네, 이제 괜찮아요.
네네. 음, 이상하네요. 어디서 나는지 몰랐어요, 저도. 근데 저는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예 저한테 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자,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실습할 이론이 좀 탄탄해야지 실습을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파일링하는 방법에서 자, 손톱 모양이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가장 기초적인 게 square예요. Square. 직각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 사진에 여기 맨 끝에 있는 거 이렇게 직각으로 직각으로 잡아서 사각 square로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이거를 오 등분을 해요. 오 등분. 오 등분을 하면 양쪽 끝에 이 정도 나오겠죠? 오 등분을 해서 안에 밑으로 파일을 넣어서 굴려줘요. 요 모양으로 굴려주게 되는 거죠. 파일을 눕혀서. 다른 건 직각으로 해서 하지만 얘는 눕혀서. 자, 그러면 square round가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를 삼 등분을 해봐요. 끝에를. 삼 등분을 해서 얘부터 얘까지 더 굴려주게 되죠. 그러면 라운드 느낌이 나와요. 라운드 느낌이. 자, 라운드 느낌이 나오고 정 가운데, 정 가운데 중간을 분할을 해서 똑같이 또 눕혀서 이렇게 굴려주면, 굴려주면 oval의 느낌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 oval은 정 가운데죠? 정 가운데. 자, 이 정 가운데를 더 깊게 해주면 이게 pointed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직각, 직각은 직각으로 해서 다듬고 그 square round는 양 끝에 오분의 일로 나눈 부분을 굴려주고, 자, 라운드는 삼분의 삼 등분을 해서 양 사이드를 굴려주고, 자, oval은, oval은 정 가운데에서 완만한 각도로 십오 도 정도로 굴려주고, Pointed는 여기가 정 가운데죠. 자, 정 가운데를 중심으로 더 깊게 굴려주면 되세요. 그러면 이 모양이 정확하게 양쪽이 틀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모양 잡는, 파일로 모양 잡는 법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개발한 거라서요. 여기에서 다 모양을 다 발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굉장히 어, 한번 딱 이해하면은 되게 쉬워요. 그리고 자, 이 양쪽에 수평이 맞아야 이게 중간에 나누든 삼분의 일을 하던 그 넓이가 똑같겠죠. 그래서 옆에 사이드 부분에 십일자 모양으로 먼저 잡아준 후에 손톱이 틀어졌는지 안 틀어졌는지 잡아준 후에 그 다음에 모양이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해되셨죠? 먼저 stress point straight를 맞춰준 후에 그 다음에 손톱 모양 끝에 square 아니면 square round 아니면 round oval 모양을 각도에 따라서 맞춰주면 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sanding file 잡는 법도 알아야 되죠. Sanding file은 항상 filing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더 표면을 곱게 하기 위해서 sanding file을 하는 거예요. 자, 항상 그 거친 파일로 한 후에 sanding file을 하는 이유는 손톱 표면이 있으면 거친 파일로 하면 스크래치가 막 이렇게 나겠죠, 표면이. 그쵸? 이것을 sanding file로 고운 것으로 해주면 표면이 조금 더 잘게 잘게 조금 더 표면에 더 가깝게 이렇게 고와지겠죠. 이래야지만이 제품이 들어갔을 때 밀착력이 더 좋아지고요. 이렇게 거친 표면이 홈이 많이 파져 있으면 제품이 들어갔을 때 울퉁불퉁해지겠죠. 그래서 항상 스크래치를 파일로 낸 후에는 sanding file로 꼭, 꼭 이렇게 표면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sanding file 잡는 법은 양 사이드 중심 잡아주고 양 사이드 중심 잡아주게 하고 손톱은 어디 들어가느냐? 고객 손톱은 여기 들어가겠죠. 가운데, 정가운데. 정가운데 이렇게 들어가게끔 잡아주고 항상 sanding file 양쪽에 무게 중심 똑같이 해준 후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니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니퍼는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종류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종류는 이 자루 모양이 본인의 손하고 그립감이라고 해요. 그립감, 그립. 그립감이 좋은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많이 벌어진 게 있고 좁은 게 있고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고 그래요. 손, 손 모양이 다 틀리잖아요. 손 안에 잡았을 때. 그래서 그 손 안에, 손 안에 잡았을 때 그립감이 맞는 것으로 선택하면 되고요. 큐티클 정리를 할 때는 꼭 이 앞에 코예요. 앞에 코가 먼저 닿아요. 여기 뒤에는 엉덩이거든요. 니퍼 엉덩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여기가 꼭 뒤에 엉덩이가 닿아 있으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니퍼 날을 옆에서 본 거라고 하면 여기가 앞에 코, 뒤에 엉덩이라고 하면 여기가, 여기가 항상 이렇게 들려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아니라 절대 이렇게 해서 들어가 가지고 이 앞에 코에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지점만 이 큐티클을 자르는 데 쓰시는 거예요. 엉덩이는 절대 쓰시는 게 아니에요. 네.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자, 이렇게 앞에 코 먼저 들어가죠. 자, 여기가 앞에 코, 여기가 엉덩이에요. 네. 그래서 항상 쓰실 때 여기 앞에 코가 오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 지점, 요 부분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요 부분만 사용을 하시는데 그 들어갈 때 이렇게 얘처럼 각도가 벌려져서 들어간 후에 손톱이 있으면 손톱 큐티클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니퍼가 먼저 이렇게 앞에부터 먼저 들어가기 시작하죠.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한, 얘가 앞에 코부터 들어가는데 얘가 저쪽 손톱 쪽으로 각도가 기울어져서가 아니라 수평으로 수평으로 들어가서 직각으로 손톱에서 직각으로 자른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잘라야 돼요. 자, 이론으로는 조금 어렵죠. 네, 이거는 실습할 때 한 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다음 시간에 실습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파일링하고 니퍼 잡는 각도, 어, 위치 이거 중요하다는 거. 네, 이론적으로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